샤워부스가 오늘의 집은 화장실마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삼 미터, 오 점 칠 미터가 나옵니다.
오 점 칠 미터요?
네, 이 공간이 오 점 칠 미터가 나오는 이유는 삼 층에 있는 테라스 공간이고요. 여기서 테이블이나 이런 거 놓고 티타임하기 참 좋을 것 같고, 채광이 지금 눈이 부셔요.
과장님, 저기 옆집이랑 이어진 거예요, 설마?
이 여기요?
네.
단독주택에서 옆집이랑 이어진다고요?
거기 뭐예요?
주방 공간 십일자형 구조로 이렇게 쭉 길게 나와 있고요.
어디까지 가세요?
이쪽까지, 이쪽까지, 이쪽까지. 안녕하세요. 집 찾는 백호랑이 백과장입니다. 어흥!
오늘 우리 여기 집 몇 층 보러 온 거예요?
오늘 저희는 이 전원주택 단독 세대를 보러 나온 거예요.
단독 세대요?
이 집 전체를 보러 나온 겁니다. 오늘 제가 나온 이곳은 야당역에서 도보 십오 분 정도 대략적으로 나오는 집이고요. 무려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제 옆쪽으로 보이시는 요 철문, 요 공간이 우리 집의 단독 주차 공간인 거고요. 이 안쪽으로 차량이 두 대까지 주차가 가능해요. 파주하면 고급 빌라도 많이들 찾으시지만 아무래도 전원주택의 로망을 가지신 분들이 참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전부 계약이 되고 나머지 딱 한 세대, 마지막 세대가 나왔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전원주택이면 엘피지 가스가 아닐까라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는 도시가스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 뒤쪽으로 이 검은 철문이 우리 집으로 올라가는 대문인데요. 입구부터 기대를 하게 하죠. 이제 오늘의 집 내부를 한번 들어가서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집 보러 갈게요. 오늘의 현장 전실입니다. 지금 옆쪽으로 보시면은 화이트 톤으로 신발장 세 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수납 공간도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제 뒤쪽으로는 골드 프레임으로 해서 삼연동 중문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유리 같은 경우에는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이렇게 불투명 유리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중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제 왼편으로 보이시는 세면대 이렇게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옆쪽으로는 픽스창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는 화장실이 있는데 메인 화장실 먼저 볼게요. 일 층 메인 화장실입니다. 지금 세면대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이 화장실 안에는 세면대가 없고, 이 안쪽으로는 샤워 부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위쪽으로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시죠? 제 뒤쪽으로는 이렇게 화장실 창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귀엽게 생긴 변기통이 설치가 되어 있고, 위에는 분할식으로 해서 수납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을 나와서 바로 오른편에 우리 집의 거실이 이렇게 딱 있는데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 제 오른편에는 이렇게 벽면이 템바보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거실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거실 사이즈는 삼 점 팔 미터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채광 잘 들어오게끔 통창으로 시공을 해주셨고, 이것뿐만이 아니고 이쪽 이제 아트 월 반대편 자리에 보시면 이렇게 픽스창이 나와 있어요. 거실 자체가 훨씬 개방감이 있고 굉장히 좋게 잘 나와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이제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와 있는 모습 보이시죠? 바로 옆쪽으로는 우물형 천장에 동그랗게 엘이디 전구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바로 맞은편이 테라스 공간 쪽으로 나가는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의 집이 전원주택이기 때문에 이 공간으로 나가셔도 되고, 저쪽 이따 주방 공간 보여드릴 때 이렇게 어디서든 공간을 활용하셔서 나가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옆쪽으로는 이제 주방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오늘의 집 주방 공간 십일자형 구조로 이렇게 쭉 길게 나와 있고요.
어디까지 가세요?
이쪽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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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공간 한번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으로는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뭐 수납장이나 이런 거는 딱히 없이 이제 식탁용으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안쪽으로 한번 보실 건데요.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수납 공간이 아니에요.
웬 장롱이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냉장고예요.
오!
요 냉장고는 오늘의 집에 옵션으로 드리는 품목입니다. 포도어로 이렇게 드리는 거고요. 주방 공간은 한샘으로 해서 시공을 해주셨어요. 우드톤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지금 이쪽으로 이제 싱크볼이 나와 있고 위로는 주방창도 큼직하게 나와 있습니다. 조리대 공간은 굉장히 넉넉해요. 그리고 이 뒤로 해서 하이브리드 인덕션 삼 구짜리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이 끝이 아니고요. 바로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다용도실이 이렇게 쭉 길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공간 사이즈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죠. 제 옆쪽으로는 이렇게 수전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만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 옆쪽으로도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으로 뭐 건조기, 세탁기 놓는다고 하셔도 공간이 이만큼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주방 공간 자체에 이제 수납 공간이나 이런 게 조금 아쉬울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이 안쪽으로 해서 숨은 공간에다가 보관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어요.
알차게 들어가 있네요.
그쵸. 좀 빼곡하게 알차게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다용도실을 나와서 주방 옆에 이렇게 문이 하나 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데크 깔려 있는 모습 보니까 지금 이쪽에 테라스 공간인 것 같아요. 일 층 테라스 공간.
우와, 테라스 엄청 넓네요.
아까 제가 그 거실 쪽으로 해가지고 공간이 또 나와 있다 그랬잖아요. 지금 일로 저를 천천히 따라와 보시면 이 공간도 지금 테라스 공간으로 쓰실 수 있고 이 옆쪽 공간 여기까지도 테라스 공간입니다.
어?
오늘의 집은 전원주택이기 때문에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널찍하죠. 아까 이 공간은 주방 공간으로 통하는 곳이고요. 이곳뿐만이 아니고 이 옆으로 쭉 가다 보면 어, 안 열려요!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아까 일 층 처음으로 봤던 거실 공간이 이렇게 딱 나옵니다. 집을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테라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뒤쪽으로는 수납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제 이 층 공간으로 올라가 볼게요. 계단은 우드톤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고 그렇게 크게 높지 않아서 올라가시기에도 불편함 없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계단을 이렇게 올라와서 오른편에 이제 작게 이렇게 공간이 나와 있는 모습 보이시는데요. 옆쪽으로는 수납 공간도 나와 있어요. 이제 바로 맞은편에 보이는 우리 집의 첫 번째 방 한번 보러 갈게요. 안방 공간에 들어왔습니다. 삼 점 팔 미터, 이 점 육 미터의 폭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옆쪽으로는 이렇게 채광 좋은 큰 창도 시공이 되어 있고 이쪽으로 아까 우리 거실에서 봤던 것처럼 픽스창이 또 하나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방 자체가 좀 더 개방감 있는 구조로 보일 수 있게끔 해주셨고 위쪽으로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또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총 옵션 네 대가 들어가요. 안방 공간 요 공간뿐만이 아니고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드레스룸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딱 나옵니다. 지금 이 공간이 미음자로 해서 시스템장을 설치를 해주셨는데도 그냥 일반적인 드레스룸 공간이 아니고 진짜 이 시스템장을 빼면 그냥 일반적인 또 하나의 룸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헤링본 스타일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제 맞은편에 있는 부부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부욕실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일 층에 있는 메인 화장실과 똑같이 해바라기 수전과 세면대가 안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변기 같은 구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고급스럽게 들어와 있고요. 이 공간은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위쪽으로는 메인 화장실과 똑같이 분할로 해서 수납장이 들어와 있습니다.
과장님, 이 리모컨 같이 생긴 이거 뭐예요?
아, 요거는 아까 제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다고 했잖아요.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고 이건 기본 옵션으로 들어와 있는 겁니다.
아, 비데도 옵션이구나.
네. 안방 공간을 나와서 이렇게 복도를 지나면 오른편에 이제 화장실이 또 하나가 있어요. 이 층에 있는 화장실 공간이고요. 여기도 똑같아요. 샤워부스가 오늘의 집은 화장실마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똑같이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옆쪽으로 보시면 화장실 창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바깥쪽으로 보면 세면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과장님, 근데 변기는 어디 있어요?
변기요? 변기는 요 뒤쪽에 숨어 있어요. 요 문 뒤쪽으로 해서 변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이렇게 분할식으로 뒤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화장실을 다 보고 나왔고요. 이 층의 마지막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이 층 이 번 방에 지금 들어왔는데요. 이 공간의 폭은 삼 미터 오 점 칠 미터가 나옵니다.
오 점 칠 미터요?
네, 이 공간이 오 점 칠 미터가 나오는 이유는 이 공간에 있죠. 여기 한번 비춰봐 주세요.
이렇게 숨은 공간이 있었구나.
그쵸. 세로 픽스창, 가로 픽스창도 있어서 자녀방으로 주시면은 이쪽으로 옷장이나 책상이나 이런 것들 놓기가 참 좋을 것 같고요. 이 맞은편에 공간이 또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다가 아이들 놀이방이나 침대방으로 해도 너무 좋겠죠. 픽스창이 이 공간뿐만이 아니고 이쪽에는 일반 채광창 이렇게 날 수 있는 이런 창도 나와 있고요. 이 옆에도 통창으로 해서 이렇게 픽스창이 나와 있어요.
이 집은 정말 채광 맛집이네요.
그쵸. 단독주택의 가장 좋은 점은 양쪽으로 채광을 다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위쪽으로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옵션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이 층 공간 전체적으로 다 봤고요. 이제 마지막 공간인 삼 층 공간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로 올라오세요. 마지막 삼 층 공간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 공간은 방이라기보다는 좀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공간에도 물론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아이들 놀이 공간으로 쓰시든 뭐 프리랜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작업 공간으로 쓰시면 굉장히 유용한 공간일 것 같고요. 이 옆쪽으로 해서 계단을 이렇게 올라와서 양옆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는데, 이 공간은 지금 거의 창고식으로 짐이나 이런 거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이 나와 있어요. 층고는 여기는 조금 낮기는 한데 이렇게 공간이 있으니까 우리 묵은 짐들 같은 거 보관하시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죠. 이렇게 공간을 나와서 아까 이 거실 공간을 지나 이 맞은편에 있는 마지막 공간을 볼 건데요. 삼 층에 있는 테라스 공간이고요. 이 공간도 굉장히 정사각형 구조처럼 이쁘장하게 나와 있어요. 여기서 테이블이나 이런 거 놓고 티타임하기 참 좋을 것 같고, 채광이 지금 눈이 부셔요.
과장님, 저기 옆집이랑 이어진 거예요, 설마?
이 여기요?
네.
단독주택에서 옆집이랑 이어진다고요?
거기 뭐예요? <laughs>
여기도 아까 우리 마지막에 봤었던 저 반대편에 있는 다락처럼 창고 개념이에요.
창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층고는 조금 낮기는 하지만 이 공간에 묵은 짐 같은 거 보관하실 수 있게끔 참 좋게 나와 있어요. 여기 불도 이렇게 들어와요.
아, 정말 알찬 전원주택이네요.
알차게 버리는 공간 없이 잘 나와줬어요. 이렇게 오늘의 집 전원주택 한번 꼼꼼히 살펴봤는데요. 야당역에서 도보로 십오 분 정도 나오고 운정호수공원까지도 한 십팔 분 정도 안에 들어올 수 있는 오늘의 집이었습니다. 마지막 한 세대 남았으니까요. 최대한 빨리 연락 주시고요. 오늘의 집의 정확한 분양가나 실입주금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에 있는 저희 집탐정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 백호랑이 과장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꿀매물을 찾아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집탐정티비의 백과장이었습니다.